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CS루이스의 고통의 문제를 소개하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인간의 고통에 관한 두 장의 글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톨스토이의 이반 일리치의 죽음이라는 소설을 보면 주인공 이반은 처음에는 질병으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겪습니다. 그 육체적 고통은 나중에 정신적인 고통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CS루이스가 고통의 문제에서 말하고 있는 이 고통은 어떤 종류의 고통일까요? 루이스는 인간의 고통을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6장에서 자신이 이야기하고 있는 고통은 감각적인 고통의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육체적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당사자가 싫어하는 모든 경험을 다룰 것이다. 그래서 고통은 고난이나 고뇌, 시련이나 역경과 같은 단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 자아를 완전히 양도하는 행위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문제는 일이 잘 풀리고 만사가 좋아 보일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라고 했습니다. 나에게는 모든 것이 다 있다. 더 필요한 것이 없다. 그런데 만약 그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이 빠져 있다면 얼마나 무서운 말이 됩니까? 세상에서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하나님은 가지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세상에서 많이 갖고 있으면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 고통이 허락되고 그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그 고통은 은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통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루이스가 말한 그 문장의 뜻은 바로 그런 뜻이었을 것입니다. 제6장 인간의 고통. 고문과 채찍과 감옥과 노예와 총과 총검과 폭탄을 만든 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우리의 가난과 과로는 자연의 심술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탐욕 내지는 어리석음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설령 인간이 모든 고통을 만들어냈다 치더라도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처럼 가장 못된 인간들이 동료들을 괴롭히는 경우를 그토록 엄청나게 많이 허용하시는 것이냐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의 치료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느냐에 대한 첫 번째 대답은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자기 것으로 주장해온 의지를 되돌려 드리는 일은 어디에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든 간에 본질적으로 가혹한 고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한 상태에서 한껏 부풀고 커져버린 아집을 양도한다는 것은 죽기만큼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볼 때 옛날 유모나 부모들이 아이의 의지를 꺾는 것을 교육의 첫 단계로 여긴 것은 상당히 옳은 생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매일 죽일 필요가 있습니다. 반역하는 자아를 꺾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살아있는 것을 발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비행기 조종사가 낙하산을 대하듯 하나님을 대합니다. 위기 상황을 대비해 마련해 두긴 하지만 그것을 사용해야 할 기회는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른바 나의 삶이 즐겁게 느껴질 동안에는 그 삶을 하나님께 양도하려 들지 않습니다. 배가 이미 가라앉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백기를 드는 것, 최후의 수단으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더 이상 지닐 가치가 없어졌을 때 비로소 자기 것을 바치는 것은 궁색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그분보다는 다른 것을 더 좋아한다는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붙들 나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분께 나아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다음날 있을 친구들과의 즐거운 만남이나 오늘 나의 허영을 채워준 소소한 일, 휴일이나 새로운 책에 빠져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심각한 병일지도 모르는 복부의 갑작스런 통증이나 우리가 전부 전멸할지도 모른다고 위협하는 신문 머릿기사가 등장하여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처음에 저는 놀라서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저의 작은 행복들은 마치 부서진 장난감처럼 흩어집니다. 저는 이런 장난감들을 마음에 두어서는 안 되며 나의 행복은 다른 세상에 있고 유일한 진짜 보배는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을 거두면 하루나 이틀 정도는 그를 의식적으로 의지하며 올바른 원천에서 힘을 끌어오는 피조물로 삽니다. 그러나 위협이 물러가는 순간 저의 전 본성은 대번 그 장난감들을 향해 달려가 버립니다.
저는 아주 큰 고난을 겪는 사람들에게서 그만큼 큰 영혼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전혀 기대치 않았던 이들 또한 인생의 마지막 병을 앓으면서 용기와 온유함이라는 보배를 만들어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이 정말 영혼을 만드는 골짜기라면 세상은 대체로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7장 인간의 고통 2. 우리는 모두 확고한 행복과 안전을 갈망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본성상 그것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갈구하는 안전은 우리 마음을 세상에 안주시킴으로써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깐 동안의 행복한 사랑, 아름다운 경치, 교향악, 친구들과의 즐거운 만남, 목욕, 축구 경기에는 그런 성향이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여행길에 기분 좋은 여관에 들러 원기를 회복하게 해 주시지만 그 여관들을 우리 집으로 착각하게 만드시지는 않습니다. 모든 악 중에 오직 고통만이 살균 소독된 악입니다. 고통에는 본성상 증식하는 성향이 없습니다. 고통이 끝났다면 그것은 말 그대로 끝난 것으로서 그 후에는 자연스럽게 기쁨이 뒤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바로잡지 않은 잘못과 회개하지 않은 죄는 그 본성상 새로운 잘못과 새로운 죄를 끊임없이 흘려내보내는 원천이 됩니다. CS루이스는 고통이 끝났다면 말 그대로 끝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넘어져서 팔의 통증이 심했는데 다 낫게 되면 그 고통은 더 이상 그 사람을 더 괴롭힐 수 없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의 소설 이반 일리치의 죽음에서 주인공 이반은 처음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겪다가 정신적 고통을 함께 겪습니다. 삶의 의미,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점점 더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가 고통에서 자유롭게 된 것은 진심이 담긴 아들의 눈물과 손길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의 작은 사랑으로 그는 가족들이 불쌍하게 보였습니다. 자신이 빨리 떠나서라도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때 이반은 문득 깨닫습니다. 나를 괴롭히던 고통은 어디 갔지? 죽음은 어디 간 거야? 그는 사랑받고 용서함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루이스는 세상은 영혼을 만들어내는 골짜기라고 했습니다. 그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는 영혼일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라는 골짜기에서 겪어야 할 아픔은 하나님께 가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반의 아들처럼 누군가의 아픔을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고 공감할 수 있다면 복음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한 영혼이 빛을 만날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계신지, 아니면 여러분이 주변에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시는지, 예수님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아침마다 늘 새롭게 예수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